다섯 점 차. 이우석 골 밑에 잡아낸 이후에 득점까지. 김태환. 김태환이 끼워줬어요.
와하!
오세근, 김선형 공을 주고받았습니다. 김선형 스텝 받고 올려놓습니다. 득점 만들어냅니다.
와하!
고메즈 딜리아노 직접 파고듭니다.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와우!
김태환, 이우석, 팀 함지훈, 김국찬입니다. 역시 김선형, 허일영, 윌리엄스, 오세근, 오재현 선수가 베스트 파이브로 나섭니다.
오늘 호흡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울산현대모비스의 선공으로 오늘 경기 출발하고 있습니다. 김태환 시간에 쫓깁니다. 삼 초, 이 초. 김선형 코너로 빼줬습니다. 허일영의 석점 정확하게 림을 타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네. 네.
스틸 성공 이후에 오재현이 그대로 속도를 높여갑니다. 득점 만들어냅니다.
오, and one!
이우석의 미드레인지 정확하게 림을 통과했습니다.
스크린 이후의 움직임인데요.
예, 김선형의 석점 들어가지 않았어요. 오, 울산 현대모비스의 반격.
오!
이우석 페인트로 바뀐 이후에 미드레인지 두 점. 프림에게 프림이 직접 파고듭니다.
오, 네.
사 초, 삼 초 프림. 김선형 오른쪽 사십오 도 정확합니다.
오, 네.
를 빼주니까 곧바로 윌리엄스 선수를 빼주고 있는 서울 에스케이고요. 오, 알바 현대모비스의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서명진 석점 꽂힙니다.
오! 네, 완벽한 미스매치.
사 초, 삼 초 오재현 석점.
네.
알로바 사 초 직접 쏩니다. 꽂힙니다.
오호!
이어받았어요. 오세근 미드레인지 림 맞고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서울 에스케이의 공격으로 이 쿼터 출발하고 있습니다. 허일영 공을 잡았습니다. 빙글 돌아 쏩니다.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오, 와.
리바운드 리오 윌리엄스를 봤습니다. 오, 윌리엄스 그대로 올라갑니다.
와.
이제는 울산 현대모비스의 반격. 김주환 알루마에게 알루마 스텝 받고 올라갑니다. 서명진의 석점. 서명진!
자, 쏘가요.
서명진 다시 한번 쏩니다. 석점!
와!
아, 그러더라고요.
네. 아, 굉장히 비슷하고 조금 뭔가 다르겠죠.
예. 김준희 밀고 들어갑니다. 훅슛!
와.
이제 절반가량 시간이 흘러간 이 쿼터고요. 최무경 결국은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네.
김선형 파고듭니다. 미드레인지 들어가지 않습니다. 스텝 아웃 다시 김선형에게 흘렀어요. Floater 득점 만들어냅니다.
오!
예. 알루마 야오 넘겨줬습니다.
오, 좋은 수비입니다.
육 초, 오 초 김선형 윌리엄스 정면 들어갑니다.
야.
고메즈 딜리아노 리온 윌리엄스 가볍게 골밑 득점.
와.
고메즈 딜리아노 쏘았습니다. 석점포 석점합니다.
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우석 미드레인지 정확하게 림을 통과합니다.
와! 네.
에게 함지훈 미드레인지 백 퍼센트 맞고 들어갔습니다. 김지환 프림을 받습니다. 게이지 핌 쿼터 득점.
네.
이우석의 스틸 빠르게 공이 앞쪽으로 나갑니다. 김지환 속도 붙여서 올라갑니다. 빠르게 앞쪽으로 내줬습니다. 남은 시간 이 초, 일 초 김지환 올려놨는데 울산현대모비스와 서울 에스케이의 일 라운드 맞대결 이제 삼 쿼터 돌입합니다. 함지훈 이우석에게 이우석 올라갑니다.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석점 들어가지 않았어요. 윌리엄스 리바운드 그리고 골 밑에서 결국은 득점 만들어냅니다.
와, 예.
다섯 점 차. 이우석 골 밑에서 잡아낸 이후에 득점까지 했습니다. 김태환 프림 높은 김태환 김태환이 끼워줬어요.
와!
김태환 빠르게 앞쪽으로 함지훈 프림을 받습니다. 프림이 올려놓습니다. 다시 밖으로 빼줬고 석점 적중합니다. 최부경 허일영에게 다음 패스. 최부경 여기서 영리하게 반칙을 얻어내고 있는 최부경입니다.
네.
게이지 핌을 받습니다. 안쪽으로 넣어줬어요. 김준일이 어렵게 잡았습니다. 골밑 올려놓습니다. 시간 사 초, 삼 초 빙글 돌았습니다. 어렵게 올려놨습니다만 결 게이지 핌 곧바로 쐈습니다. 정확하게 림을 통과합니다.
네.
리온 윌리엄스 정면 득점 성공. 오세근 김선형 공을 주고받았습니다. 김선형 스텝 받고 올려놓습니다. 득점 만들어냅니다.
우와!
고메즈 딜리아노 직접 파고듭니다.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와우! And one.
볼 경합
자, 던질 수 있죠?
하프라인에서 던졌습니다.
좀 올라온 상황입니다.
네. 자, 양팀의 사 쿼터 출발하겠습니다. 리온 윌리엄스 정면 두 점 림 맞고 들어갔습니다. 서명진 서명진 직접 파고듭니다. 올려놓습니다. 오재현 리온 윌리엄스 윌리엄스 파고들면서 반칙을 유도해냅니다.
Flex offense입니다.
알루마 알루마 one hand slam! 고메즈 딜리아노 이어받습니다. 바운드 패스 오세근 쏩니다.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딜리아노 밖으로 빼줬어요.
자, 던져요.
허일영의 석점 들어갑니다.
와!
봤어요. 이우석 스텝 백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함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네.
이우석 쐈어요.
네.
들어갑니다. 공을 넘겼습니다. 딜리아노 서명진 뒤에 손질 윌리엄스 쐈어요. 들어갑니다.
네.
김선형의 연결 비하인드 드리블 뒤로 내줬습니다. 오세근 오세근의 골밑 득점.
네.
연결 김선형 파고들어요. 어, 기가 막힌 패스.
네. 와. 그래 보죠.
예. 이우석의 연결 이우석이 파고듭니다. 올려놓습니다. 김선형이 허일영에게 내줬습니다. 다시 김선형 들어가는 과정에서 김태환의 반칙.
알루마 크로스오버 돌파 올려봤어요.
들어갑니다.
범에스 딜리아노. 와! 그리고 알루마. 알루마가 파고듭니다. 결국 득점.
네.
육 초. 알루마가 공을 잡고 있습니다. 석점 놓칩니다.
우와!
이렇게 슛을 쏘면서 시간이 다 떨어졌습니다. 최종 스코어 칠십팔 대 육십칠.